자, 이게 르네 마그리트라고요. 벨기에의 초현실주의 화가가 dépaysement 기법을 개발했어요. 이게 브리꼴레르가 지식을 창조하는 방법이에요. 익숙한 이미지를 이렇게 갖다 붙이면 그 낯선 융합이 탄생하는 걸 전문 용어로 dépaysement이라고 해요. 여러분도 이거 한번 봐보세요. 공하고 개하고 사과를 따로 떨어져 있을 때는 익숙하죠? 다 아시는 거죠? 근데 갖다 붙이니까 세계 최초로 공개 사과라는 imagination이 탄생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창조는 익숙한 걸 낯설게 보여주는 거예요. 모든 예술가가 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 다 아는 거예요. 그런데 세계 최초로 익숙한 걸 낯설게. 그게 창작이에요. 창조는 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자, 여긴 제가 생략하고요. 제가 이제 브리꼴레르를 길러내기 위해서 설립한 대학이 드리대학교라고 있어요. <laughs> 4년제 정규대학에서 가르칠 수 없는 교과목을 제가 개발해서 저질러학과. 예. 세상을 바꾸는 사람은 앉아서 위대한 생각, 아이디어를 많이 낸 사람이 세상을 바꾸지 않아요. 나가서 작은 실천이라도 진지하게 반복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길러내려고 그래요. 제가 실제로 조만간에 오픈할 거예요. 드리대학교의 부속 고등학교도 있어요. 아님 말고라고. 예, 초등학교는 애당초, 유치원은 동심원, 이런 거 다 제가 만들 거예요. 예? 어느 목욕탕 간판에 가면 이런 말이 써 있어요. 사람은 다 때가 있는 법이다. 예? 여러분 아이가 재능에 꽃이 필 때가 옵니다. 어떤 아이는 봄에 꽃이 피어야 되고 어떤 아이는 가을에 꽃이 피어야 되는데, 가을에 꽃이 핀 아이를 또 봄에 꽃이 핀 아이하고 비교해가지고 학원 더 보낸 다음에 봄에 꽃이 피게 만들어버려요. 그러면 그 아이는 꽃 피고 나면 그냥 져버려요. 예? 예. 제가 아는 친구가 만든 이태리 때타올 선물에 다 때가 있다. 예. VIP용 때타올은 금색으로 만들었어요. 다 때가 있다. 그렇게. 예? 세상을 바꾸는 아이디어는 작은 아이디어인데 재밌잖아요. 예? 자, 저 할리 데이비슨 오토바이 광고 아시는데 남자가 저 바깥에 있는 오토바이를 보고 이렇게 얘기해. 아, 저거 내가 영어로 써 있어요. Someday, 언젠가 I will do it someday. 나 언젠가 저거 탈 거야. Monday, Tuesday부터 Sunday 안에 someday라는 요일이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여러분 전화하고 야, 우리 언제 한번 밥 먹자. 언제 한번 밥 먹은 사람 없잖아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 톨스토이가 세 가지 질문이라는 책을 썼어요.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시간은 언제예요? 지금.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은 누구예요? 내 곁에 있는 사람. 예. 그리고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일은 뭡니까? 내 곁에 있는 사람한테 뭔가를 하는 것. 이게 가장 소중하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좋아하고 행복해하잖아요. 그러니까 나도 덩달아서 행복해지고. 내일 운동하겠다는 사람 내일 운동합니까? 비가 오니까 어우, 비가 나를 보호하사 내일부터 해야지. 운동하기로 결심하셨으면 비가 오나 마나 나가서 운동하시면 거기 비 오는 날 뛰는 미친 사람들이 많아요. 예? 비 맞으면서 운동해 보셨어요? 저는 제주도에서 100km 마라톤을 뛴 적이 있어요. 100km 마라톤 뛰어보셨어요? 100km 마라톤을 3일 동안 내내 1등하는 사람은 목적지, 출발지와 목적지밖에 안 보이지만 저같이 뒤에서 제주도 풍광을 경험하면서 뛰는 사람들은 그 아름다운 광경을 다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빨리 목적지에만 가는 게 상책이 아닌 거예요. 가면서 경치도 감상하고 언젠가는 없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거는 지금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여행을 떠나시고 지금 운동하시고 지금 옆에 사람한테 전화하시고 지금 맛있는 거 드시고, 예, 내일 여러분 제 강의를 너무 감동적으로 듣고 나가시다가 죽을 수도 있어요, 진짜로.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 재밌게 강의 들으시고 재밌으면 크게 웃어주시고, 예? 박수도 막 여기가 떠나도록 치시고, 박수 칠 날도 며칠 안 남았어요 지금. 예? 예, 제가 쓴 글씨예요. 완벽한 때를 기다리다 몸에 때만 낍니다. 예?